제가 생각하는 대통령은
지금 이 나라의 문제를 바르게 볼 줄 알고
투명한 정책을
실천도 잘하고
포근하고 넓은 포용력으로
온 국민을 하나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사람.
소외당하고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위해 같이 울어주고 공감해줄 수 있는
정은 나눠주고 음, 남을 보살펴주는
우리 아이를 키우는 미래를 위해서 조금 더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여러분.
오월 구일에
투표하러 갑시다.
나라를 바꿀 수 있으니까 정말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.
나를 생각하기보다는 우리를 먼저 생각하는 사람.
사심 그리고 공심을 구분할 줄 아는
진실된 사람.
절대 흔들리지 않도록 등대 같은
컨트롤 타워가 되어서
대한민국을 굳건히 지킬 수 있는 대통령.
믿음과 신뢰가 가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.
되든 안 되든 그래도 해보고 안 되는 게 후회가 없을 것 같아요.
세상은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습니다. 그리고 단 한 명만의 힘으로는 바뀌지 않습니다.
여러분, 어떤 대한민국을 원하십니까?
아이들을 마음 놓고 키울 수 있는 나라.
노인들이 행복한,
취업 걱정 없는,
누군가가 소외당하지 않는,
함께 사는 나라를 원하세요?
반드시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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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드시 투표하세요.
기권은 중립이 아닙니다. 암묵적인 동조입니다. 함께하는 대한민국, 여러분 투표하세요!